자, 근데 되게 그 실물이 훨씬 난 게 왜 그러냐면, 뭐 내가 드립 한번 쳐도 돼요?
와, 너무 감사해요. 네.
어이구, 화면상으로 봤을 때 약간 그 호빵맨 동생처럼 보이는데, 화면상으로 봤을 때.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저한테 자꾸 요즘에 제가 윤석열 대통령 닮았다고.
음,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저한테 와서 왜 계엄령 때리셨습니까? 각하 계속 이러는 거예요. 아, 여기가 좀 이렇게 넙대대하게 생겨가지고, 예, 그게 원래 윤석열이 별명이에요.
어, 음, 아,
그래서 근데 원래 실물이 다 예쁘잖아요.
음.
실제로 보면.
아니, 진짜 개쩔이고 화장빨은 절대 아니고.
아이, 감사합니다.
자, 한잔 갑시다. 우리 또 팬카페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짠짠짠.
그, 야킹 가시다 보니까 걔네들한테 내가 신이지.
야킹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그런 방송을?
게임 방송부터.
게임 방송이요?
원래 게임 BJ야.
화초 씨발 오면 어떤 줄 아냐? 씨발 존나 어이없는 거지.
아, 그거를 십몇 년 전부터 하신 거예요?
어, 그거를 아이온은 하다가 이제 2002년 하다 때려치고 게임이 존망하더라고.
오, 네,
시원하게. 그래 돈 존나게 까먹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바깥에 우연치 않게 삼성 캠코더 시절 때, 그때 이제 안 거지.
네.
아, 강남역을 나갔는데 그 품앗이라는 포장마차가 있었어.
아,
거길 가는데 아침에 우연치 않게 렘레미 같은 친구를 딱 옆에 앉히니까 800명 보는 거야.
네, 네, 어, 네. 아, 그러면은 야킹 원조세요?
그때 그 시절에. 어? 그렇지.
오, 오, 그렇구나.
선구자 역할이지. 아유, 좋아, 좋아. 아, 진짜 맛있는데요?
어우, 맛있다.
진짜 맛있어.
어우, 맛있다.
아, 근데 이게 솔직히 뭐 밥 안주보다 거의 뭐 술안주에 가깝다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응? 응.
그리고 또 이거 밥이랑 탕이랑 소주랑 먹으면 더 잘 넘어가죠.
아,
원래 크루에 가서 좀 그거를 받으면, 낙수를 받으면서 자리를 잡는 게 아니에요?
아이, 그건 옛날 방식이고.
음,
지금은 그게 안 돼요. 지금 개인 방송 정착한 다음에 네가 어느 정도 풍력 한 30만 개 정도만, 3, 40만 개 딱 되지. 다 이길 수 있어. 들어가면 다 빨아먹을 수 있어, 다.
음,
왜 그런 줄 알아? 네 방에 있는 3명 여러 팬들이 꼼짝도 안 한단 말이야.
네,
그럼 어떻게 해? 그 크루에 있는 여러 그 큰 손들이 다 네 방으로 집결하게 돼 있어. 그 이유가 왜?
네.
잘 보여야 다른 애들 도와주니까.
아, 신기하다.
이런 공식이 있는 거야. 해외 가면 이렇게 쫙 있어. 팔아. 골라 먹어야 돼. 어떻게 이 친구가 콜 하면은 태국 한번 한 3박 4일 일정으로 4박 5일 일정? 월요일에 가서 목요일에 오는 걸로.
저는 괜찮아요.
응? 응.
저 지금은 일정이 없어가지고 항상 혼자서 돌아다니고.
아, 그래요? 그렇지. 그렇고 해서 이제 가면 되지. 우리는 이제 카오산로로 갔다가 파타야까지 가기는 좀 힘들고, 파타야 가면 저 수영복 입어야 돼서 뭐 괜찮아?
음,
자신 있어?
아, 저 아직 안 돼요.
그지? 덜 빼야지, 더 빼야지.
<laughs> 아니, 근데 제가 날씬하긴 한데, 좀 그 있잖아요. 그것도 용기가 필요한데.
아, 인도 가면은 좀 빡세지. 인도는 일주일 만에 못 가. 아, 4박 5일 만에 못 가. 일주일은 갔다 와야 돼. 인도는 저기 델리 이런 데 중급이고, 그 다음에 저 뭄바이 이런 데 상급이잖아. 어? 아, 콜카타 이런 데서 완전 최상급이야. 거기는 진짜, 진짜 지저분해, 거기. 어? 일단 한잔 가시죠. 방글라데시 정도는 가야지, 이제 좀 얘가, 이야, 이러지. 응? 자, 한잔 가겠습니다.
저 그런, 아니, 아니요.
어? 알만해. 3, 2, 1, 액션! 좋았어. 한 입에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좋았어. 자, 삼켜놓고, 앙 하고 입 벌려야 돼요. 자, 앙 하고. 야, 입에서 존나 터질 텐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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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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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벌써 와도 씨발 너 바꾸네. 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야, 뱉으면 처음부터 다시야. 어? 뱉으면 처음부터 다시야. 존나 간절해. 아유, 왜 지랄이야? 왜 노려보고, 왜 누려보고, 맛있는 건 없어요. 근데 여기서 방귀 냄새 나긴 나는데? 입에서? 어우, 씨. 야, 뭐야, 이거. 어우, 냄새, 씨. 어우, 야, 숨 쉬지 마, 나한테. 아, 씨. 아, 이 냄새 비릿한 거 이 냄새구나.
아!
와. 얘 데리고서 한번, 그러면, 비행기표 전화해가지고, 한번 월요일서부터 목요일까지 4박 5일, 월, 화, 수, 목, 금. 4박 5일인데, 3박 5일로 해야 돼요. 3박 5일.
음,
왜냐면 그거 다 가면 그렇게 돼. 그렇게, 시간이 그렇게 돼요. 아니면 4박 5일로 해도 상관없는데, 새벽에 도착하면 하루 자야 되니까, 거의 뭐, 4박 5일 맞겠네.
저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안 해봤어요. 그거 하면서, 부천 크루 하면서, 뭐 불닭국파, 뭐 번지점프는 해봤고,
아이, 그런 거 말고, 우리는 이제 좀 가서, 일단은 입문용으로는 이제 형님께서 말씀하시잖아.
후사랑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레미 해외 어디 가봤어?
베트남, 태국, 말레이시아, 그리고 일본, 이렇게 근처는 가봤어요.
아, 말레이시아도 저기 갔다 왔구나. 저 위에 저기 저 관광지.
아니요, 저 말레이시아는 그거 갔어요.
쿠알라룸푸르도?
선교하러 갈 때 갔어요.
쿠알라룸푸르? 아, 자, 일단 한잔 가시죠.
짠짠짠!
<laughs> 재밌어, 오늘. 아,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 다행.
그죠? 네, 한잔 가시죠.
아, 근데 오빠들 자꾸 밑장 꺾으시는데 맞나요? 그리고 저를 조금씩 더 따라주시고 막 밑장 찰랑찰랑, 이게 술꾼들 그거구나.
아, 그래?
패시브 찰랑찰랑거려요, 밑에가.
이번 잔만 그런 거야.
아니, 아까부터 그랬어요. 제가 그냥 보고 넘어간 거지.
아이, 그래도 조금밖에 안 따르잖아, 그래도.
저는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이 끝까지 이렇게 하는데, 술꾼들은 이렇게 좀 많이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끝에 살짝 남겨요, 원래.
아, 원래 좀 남겨줘야 돼. 그래야 다음 잔 리필할 때, 좀 이렇게 뭔가 있잖아.
네.
좀 덜 먹는 느낌이에요.
네.
어? 보여주는 게 겁나 깡이 좋아요.
저요?
봤을 때 깡이 진짜 좋아.
아, 저요? 네, 맞아요.
깡 진짜 좋은데, 과연 그 벌레들을 먹어서 먹을 수 있을지.
근데 저 진짜 독한 년이에요. 진짜로. 그건 맞아요. 근데 아직, 아유, 뭐가 뭔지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벌레들이 독하다고 볼 수 있는 게 아니거든.
안녕하세요. 근데 한 번도 안 먹었어요. 왜냐면 제가 진짜 맨날 얘기하거든요. 제가 털고반에 크루, 그리고 이제 빵운이네도 해봤고, 부천도 갔다 와봤는데 벌레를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걔들 그거 주면 이제 나가는 거 아니까 안 줘.
아니에요, 줘요. 줬는데 이제 그때 제가 운이 좋아서 안 먹었어요.
아, 미럼 이런 거는 게임도 안 돼.
아, 그래요?
아, 이분이 미럼 생각하는구나. 이게 미럼이 그게 벌레입니까? 간식이지. 아하, 이거, 그거 아니지. 아, 미럼은 그냥 간식이에요, 간식.
예?
예, 그거는 거기 태국 가면은, 그래서 포대형님 말씀하시잖아.
네.
그래, 입문용으로 참 좋지. 그거 왜 그러겠어? 응? 아, 진짜 여러분들 맞아, 안 맞아? 어?
그러면은 제가 다음에 간식 좀 사올게요.
어?
제가 그 다음에 네.
미럼? 아이, 미럼 간식이지. 근데 일단 파타야 가서 봐봐. 내가 시범 케이스로 먼저 먹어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난 다 먹었으니까, 인증을 했으니까.
네. 네.
응? 그리고 유튜브도 있어, 먹은 거.
네. 아, 근데 먼저 드셔야죠. 전 먹는 방법 모르는데.
악어 고기도 있어.
아,
<laughs> 악어 이렇게 쫙 있는데, 거기 부위별로 맛이 달라. 소고기 맹키로.
아.
이것도 먹어야 돼.
아니, 배불러서 다 못 먹어요.
두리안도 먹어야 돼.
에, 아니, 저, 저 근데 배통이 좀 작아요.
<laughs> 아니야, 그거 꼬치로 팔아.
그래가지고.
악어 꼬치.
진짜요?
<laughs> 닭마냥 꼬치구이로 팔아. 맞잖아요, 여러분들 맞지? 어? 그거 꼬치구이로 팔아. 아, 몰랐어?
아니, 저 저번에 고란시장 가서 그거 미션 때문에 그거, 그 뭐, 그 소불알인가 돼지불알인가.
아니, 그거보다는, 그거는 좀 별로고.
아니, 그거 먹었는데 냄새가 너무 심해서 두 개 먹고 못 먹었어요.
그건 이제 난이도가 좀 있는, 저 난이도가 그 소 쪽으로는 좀 혐오식품이 아니어서 그 건강식이잖아.
네. 건강식이에요, 그게?
그런 거는 이제 안 주지. 어?
아니고요?
그런 건 안 줘. 건강식이라서. 이거.
네, 실개는 얼마짜리예요?
이거 2,700만 원인데, 이거 빚으로 뺏어온 거야.
예?
채권 추심해갖고 뺏어온 거야.
아, 진짜요? 누가 빚져서?
내 돈 800만 원 빌려가서 이 새끼가 안 갚아.
예. 어.
그래서 내가 내 절반에 우리 운동했던 사람의 절반이 깡패고 절반이 형사예요.
네. 네.
그래서 내가 깡패 두목이 내 친구잖아. 야, 그거 동생 좀 보내봐. <laughs> 그래서 한 달 만에 잡아오더라고.
아니, 인생이 시트콤이시네.
아이, 해갖고 빡치잖아.
예, 예.
그래갖고 내가 이리 와봐 이 새끼야. 그래가지고 한 달에 한 일주일 만에 잡아왔어. 한 달도 아니고 일주일 만에 잡아왔어.
네.
그래서 가서 봤지. 형, 내 돈 왜 안 주는 거야? 시계를 차고 있더라고.
네.
그래서 야, 이거 갖고 와봐. 그거 내놔. 아이고 형님 2천만 원짜리, 2천만 원짜리 시계 찰 돈 있어도 이 새끼야 내 돈 갚을 돈 없어?
그러니까 이걸 까, 그러면 팔아서 줘야지.
이거 죽을라고 이 새끼 그냥.
응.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어? 뺏었어. 뺏고 가짜 있을까봐 보증서랑 싹 들고 압구정동에 브라이틀링 매장을 갔어.
네. 네. 네.
그랬더니 이게 정가가 2,700만 원인데 어떻게 어떻게 며칠 하면은 2,000까지 드릴게요, 2,100까지 드릴게요 그러더라고.
오. 오.
이게 그럼 2,100짜리잖아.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어우 두 달 안에 갖고 와 이랬어.
네.
그래갖고 이 새끼 나중에는 보증서를 갖고 있다가 두 달 안에 돈을 안 갖고 문자 메시지가 딱 온 거야.
네.
형님 그냥 그거 차십시오. 존나 빡. 그래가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그래갖고 그럼 이걸 팔면 좀 남나?
네.
이래갖고 팔았어.
네.
팔라고 했어.
네.
근데 시세가 중고가 900이래.
아.
존나 개 아물.
네.
그래갖고 900만 원인데 더 웃긴 게 사이트에 수수료가 30%래.
네.
그럼 나 600만 원이잖아.
아. 네, 맞죠.
그러면 동생들 밥 먹으라고 200 줬는데 그럼 나 이거 400만 원이잖아. 그러면
사는 게 이득이지.
그래서 에이씨 내가 차지. <laughs> 그때는 그랬었지. 자, 일단 계산하고 나가서 또 음식 갑시다.
네. 아, 너무 맛있다, 근데 꽃게탕이. 그리고 요즘에
가시죠. 얘 훈련 받으러 왔잖아요.
뭐야, 여기는 그거네. 바로 튀겨주네?
뭐가?